자, 십사 다시 이 빈칸. 이번엔 빈칸이 어디 있어요? 네, 상단에 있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근데 하나 물어볼게요. 얘들아, 지금 빈칸이 있는 문장은 if부터 마침표까지 얼마 안 되는 내용이거든요. 그런데 얘가 상단에 있긴 있어요. 그런데 첫 번째 문장의 길이를 봐보세요. 첫 번째 문장의 길이가 긴가요? 안 길죠. 그때는 얘들아, 지금 두 번째 문장에 빈칸이 있는 거잖니? 그래도 첫 번째 문장부터 읽어주면 많은 도움이 또 돼요. 그러니까 너무나 길면은 얘들아, 만약 첫 번째 문장이 상당히 길 수도 있잖아. 그럴 경우는 원래 에프엠대로 그냥 blank가 있는 문장 보고 나서 선택지로 들어가는 게 맞는데 지금 두 번째 문장에 blank가 쳐져 있는데 첫 번째 문장의 길이가 별로 안 길거든요. 내 말 이해 가죠? 어, 그랬을 경우는 어떻게 한다고요? 그냥 처음부터 받아. 어, 볼게요. 뭐 그런 식으로. We, 우리, 누군데 우리가? As teacher, 교사로서의 우리는 cannot be willfully. 얘들아, will, will이 뭐냐면 명사로서는 의지, 유언 이렇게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willfully 하면 기꺼이, 어? 기꺼이 cannot be ignorant. ignorant가 뭐야? 무식한, 무지의 이 말이잖아. 잘 보세요. 우리는 교사로서 기꺼이 ignorant, 무지, 그러니까 무시될 수가 없어. 얘들아, 잘 들어야 된다. cannot이라는 게 할 수 있다의 반대말인, 그러니까 부정인 할 수 없다의 뜻이 없는 건 아니야. cannot이 뭐뭐 할 수 없다의 뜻도 갖고 있어. 근데 cannot be 이런 식으로 쓰였을 때는 부정적인 추측으로 많이 쓰여. 뭐뭐 일 리가 없다. 이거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 그래서 여러분들 cannot have 피피가 어떤 뜻이었어? 뭐뭐 였을 리가 없다 그 뜻이 됐던 거죠. 쌤 말 이해가죠? 자, 우리는 말이야 기꺼이 willfully 배제, 그러니까 무시될 수가 없어. 자, 조건이 나와. When 이하일 때 we are developing, 우리가 are developing 우리의 classroom library 학급 도서관을 조성하거나, 되나요? 어 또는 또는 자, 이때 얘하고 얘는 병렬 구조죠. 내가 내신 낼 때 병렬 항상 이렇게 표시해 주거든요. 어, 보면 되고요. Are the choice of a text, 어떤 책에 대해서 다른 선택들을 행할 때나 학급 도서관을 조성할 때 그런 상황에서 우리는 교사로서 어떻게 선생님인데 기꺼이 어떻게 돼? 이거는 무시될 수는 없는 거야. 선생이기 때문에 당연히 관여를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랑 똑같은 거잖아, 지금. 첫 번째 문장이. 자, 볼게요. 항상 if라는 접속사를 시작할 때는 석쌤이 항상 떠들었던 얘기, 예를 들어서 만약에 항상 알았어요? For example, for example, if 예를 들어서 만약에 우리가 are curating. 자, 근데 좀 어려운 단어가 나오기 시작해요. 그죠? 됐나요? Curate, curator, 여러분들 큐레이터 들어봤나요?
들어봤을 것 같은데요. 어, curator, curate. curate라는 동사에서 파생된 curator거든요. 관리자 역할을 하는 걸 말해요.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관리자 역할을 한다면 a classroom library. 우리 누구예요? 자, 우리가 누구예요? 교사예요. 선생님이요. 우리가 교사가 관리자 역할을 행한다면 바로 뭐야? 학급 도서관을 위한 여기 있네. For example. 그죠? 콤마 콤마 사이 있었네. 그럼 얘는 어디 있는 거예요? 문장 맨 앞에 있는 거랑 똑같다 그랬어요. 그쵸? 아까 어차피 우리가 예를 들어서 많이 했었는데, 그치? 음. 자, 학급 도서관의 관리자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그렇다라고 한다면, 이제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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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이제 뭐야? 이렇게 해야 되지 않겠느냐. 우리 교사인데 어떻게 무시되겠니? 뭔가 역할을 해야 될 거 아니냐. 근데 우리가 이제 다- 답을 찾아야 되는 부분은 어디 있어? 여기서 펼쳐질 거야. 왜? 아, 우리는 교사로서 최소한 학급 도서관을 꾸미고 다른 책에 대한 선택권을 가졌, 가질 때 이렇게 좀 이런 정도는 해야 될 것 같다. 이거잖아. 쌤을 이해가요? 자, 선택 들어갈게요. 조금 안 지울게요, 그냥. 요- 이렇게 하면 할 수 있으니까. 자, 일 번. 그래서 말이야. 여기 봐봐. 얘들아. Need to, should, should not, should 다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이거? 뭐뭐 해야만 한다. 뭐뭐 할 필요가 있다. 그리고 위에 것도 뭔데? 가, it, be, 형, to부정사. it병 to부정사. 이걸 뭐라 그래? 가주어 진주어 구문. 됐습니까? 자, 첫 번째 거 들어갈게요. 중요하다. 설정하는 거. 뭐를? Specific goals. 특정하고 구체적인 목표를 언제? Before collecting books. 책들을 수집하는 데 앞서서, 수집하기 전에. 두 번째는 we. 우리는 need to arrange. 정리할 필요가 있다. 책들을 in a way that, that 이하라는 방식으로. 자, 석세가 그랬어요. make 동사는 반드시 몇 덩어리? 두 덩어리. make는 무조건 두 덩어리. 얘가 나왔고 얘가 목적어고 얘가 목적격 보어인 거죠. 왜? 그것들을 찾기에 쉽도록 만드는 방식으로. 됐어요? 세 번째는요. 우리는 제공해야만 한다. 책들을, 어떤 책들을? Can improve, 향상시킬 수 있는 바로 학생들, 어? 학생들의 읽기 수준을. 네 번째, our own preferences, 우리 자신의 선호도가 should not be more important, 더 중요하게 되어서는 안 된다. Our readers. 자, 이게 뭐예요? Apostrophe가 생략된 거죠. 뒤에 뭐가 생겼어요? 저거요. Preferences. 오케이? 독자들의 선호도보다. 오 번은 any new text, 그 어떠한 새로운 책들이라도 should first, 우선은 be thoroughly, 철저하게 review, 검토되어야만 한다. Before being displayed. 바로 뭐예요? 어, 전시되기 전에, 나타내기 전에.
됐어요? 자, 선생님 다 살펴봤어요. 뭐 중복되는 거 없어요. 각개전투입니다. 말 그대로. 그죠? 이해 가요? 결국 이거에 대한 해답은 어디 있는 거야? blank가 상단에 있었잖아. 어차피 우리는 순서대로 해석할 거였었거든. 오히려 편하죠. 그래서 상단에 있는 blank가 제일 쉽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알겠나요? 오케이. 들어가 볼게요. 자, 이제 그 다음부터 여러분들 집중을 잘해야 돼. 다 우리가 찾아야 되기 때문에. 자, I am not the most avid reader. 자, 나는 가장 avid, 열렬한. 얘들아, 좀 어려운 단어긴 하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봤을 때 다 어휘 싸움이야. 알았어, 얘들아? 어. 자, 열렬한 독자는 아니래. 내가 누군데? 우리 교사야, 지금. 일 인칭 시점에서 일 인칭 시점. 자, 과학 소, 뭐에 대한? 과학 소설, 그리고 판타지. 뭔지 알죠? 판타지. 판타지라고 하죠. 판타지 소설. 판타지에 대한 열렬한 독자 아니야. A classroom audit of my collection. 나의 수집물. 됐어요? 나의, 아까 내가 avid 어떤 뜻이라고 그랬지?
평가
어. 아니, 아니. avid라는 단어, avid라는 단어.
열려.
어, 꼭 외워야 돼. 나의 수집물에 대한 학급의 audit. 이게 뭐예요? 평가. 평가서는 바로 revealed, that 이하를 드러내고 있다. 내가 가지고 있다라고 훨씬 더 적은 타이틀을 뭐에 있어서 in that genre, that 그러한 장르에서 in other genre, 다른 장르에서 보다도 특히 그 장르에서 과학소설과 판타지라는 그 장르에서 훨씬 더 적은 타이틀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드러냈다. 내가 교사인데. 그러나 자, 얘들아, 이 though라는 단어가 비록 뭐뭐일지라도 뜻이 되는 게 아니라 콤마 콤마 사이에 있을 때는 but의 개념으로 쓰인 거고 얘는 앞쪽으로 빼면 돼요. 이렇게 문장의 첫 대가리로. 알겠나요? 자, 그러나 내가 knew what I knew, 내가 알고 있는 거 from talking with students, 학생들과 이야기를 하는 거, 그리고 reading of their survey, 그들의 설문조사를 읽는 거. 자, 학생들과 대화를 나누는 거, 그들의 설문조사로 읽는 거. 됐어요? 그러니까? 자, 이것으로부터 내가 알 수 있는 것은 was that 접속사 that 이하라는 것이더라. They loved science. 자, 여기가 결정이 있다, 얘들아. 학생들과 이야기 나눠봤어. 그리고 걔들의 설문조사를 통해서 설문조사를 한번 읽어봤어. 했더니 이런 결론이 나오더라고. 그들이 과학소설을 무지하게 좋아하고 있고 판타지를 좋아한다는 거.
아까 우리 선택지를 잘 생각해봐. 어, 그래? 아이들이, 학생들이, 아, 나는 그렇지 않은데 It was one of their most popular genre. 더군다나 그것이 말이야. 그것이 말이야. One of their most popular genre. 그들이 가장 그들의 가장 인기 있는 장르 중에 또 하나라는 거지. 나는 교사야. 그걸 망각하면 안 돼. 그래서 I admit to student. 자, 나는 인정했지. 학생들에게 접속사 that 이하를. 뭐를 인정한 거야? I'd let my own disinterest lead to not doing what they were telling me they desire. 자, 이때 let은 무슨 동사? 사역동사가 쓰였기 때문에 my own disinterest 다음에 lead to라는 동사 원형이 왔고요. 사역동사 쓰였을 때 우리가 어떻게 쓰려죠? 뭐뭐 하도록 시키다. 자, 나는 말이지. 나의 자신에 있었던 disinterest, 무관심. 별 의미가 없어. 그럼 무관심이 아, 결국 이렇게 이끌었구나. Not doing what they were telling me. 그들이 나에게 그들이 간절히 바라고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 뭘 말하고 있는지를 아, 말하고 있는 것을 행하지 않도록 이끌었다는 얘기야. 내 말 이해가? 학생들이 간절히 바라는 것을 내가 해야 되는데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걸 하지 않고 있구나. 이걸 이렇게 이끌었대. I asked. 그래서 나는 물어봤지. 그들에게 what they want to me to add to the classroom library. 그들이 뭘 원하는지, 내가 뭐, 아, 그들이 내가 무엇을 추가하기를 원하는지. 됐어요? 어디에? Classroom library, 학급 도서에. 이렇게 물어봤어. 응? 자, 뿐만 아니라 what they, what text they want. 어떤 책을 그들이 원하는지 읽기를. 언제? During our collective work. 우리의 집단 작업을 하는 동안. 이게 뭔데요, 지금? 얘가 뭐 한 거야, 지금? 이게 다. 이게 뭐 한 거야? 학, 아니, 이게 뭐 하는 거냐고, 지금. 학생들의 의사를 지금 저, 뭐야, 반영하는 거잖아, 지금. 이것들이. 내 말 이해가요? 내가 이 물결 밑에 답을 힌트를 주는 것들이잖아요. 자, 그래서 나는 변화했어. 뭐에 근거를 해서? 바로 that feedback, 그러한 피드백. 피드백이 뭐야? 학생들과 피드백. 어. Our science fiction fantasy section 이렇게 하다 보니까 여기에 들어갈 연결사는 저기에 들어갈 연결사는
그래서
어, 그 결과. 어? 그 결과. 그러니까 보통 얘가 들어가기 편하죠. 그 결과. 그 결과 우리의 과학 픽션, 소설과 판타지 섹션, 섹션이 더블, 두 배가 됐대. 그러면서 reader, 독자들은 were able to offer, 제안 또는 제공할 수도 있었대. Continuous feedback, 지속적인 피드백을. 그러니까 피드백은 대대가 꾸며주는. Enable their literacy practice to flourish. 자, enable 동사, 패턴 영어, 패턴 단어. Enable 동사 나왔을 때 항상 뭐가 나와? A to B, enable A to B 나오잖아요. 그죠? 그들의 literacy, 읽고 쓰는 능력 literacy라고 그러지 얘들아? 그들의 문해력, 그러니까 읽고 쓸 수 있는 능력의 연습이 날로 날로 to flourish, 번상, 번성, 번창할 수 있도록 가능하게 해주는 지속적인 피드백도 제공할 수 있더라. 결국 여기서 어떤 걸 얻을 수가 있어? 아, 내가 결국에는 기꺼이 내가 절대 배제될 수 없어. 무시될 수는 없는 거야. 나 교사인데. 그러니까 나는 뭘 해야 된다는 거야? 내가 관심은 없지만 그래도 학교 도서관을 꾸미- 꾸미기 위해서는 학생들의 의견이 충분히 반영되지 않겠습니까? 이거잖아요. 그래서 답이 몇 번이에요? 사 번이니까 Our preferences should not be more important, not be more important than our readers. 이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자신의 선호도가 우리의 독자들보다도 더 중요하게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다. 됐지요? 오케이. 결국 이거는 뭐야? 학생들의 선호를 반영한 책, 그죠? 어, 반영한 학교 도서관 꾸미기. 뭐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책 선택과. 오케이.